중요한 선거가 끝나고 보니까 특히 더 민심이라는 용어가 많이 쓰이는데, 민심이 어떻게 된 글자인지 한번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3500여 년 전에 생겨날 때 원래의 모양은 이렇게 된 겁니다. 이게 사람의 눈이에요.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서 화살 같은 뾰족한 흉기를 가지고 눈을 이렇게 찔러 가지고 한쪽 눈을 까버리는 거예요. 그렇죠? 이 사람을 노예로 만드는 거예요. 이 민자의 원래의 의미는 노예, 노예. 전쟁에서 포로로 잡아온 쓸만한 장정들, 반항력을 줄이기 위해서 눈을 한쪽을 말이죠, 멀게 하고는 단순 노동을 시키는 노예로 삼는 거. 겁나죠? 민뿐만 아니라 이렇게 이 글자가 뭐냐면 신하 신자인데 이것이 뒤 변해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신하들은 조금 말을 좀, 요 사람들은 노예 가운데서 말을 좀 듣는 사람이어가지고 잡아온 사람들이 자기의 몸종이나 시종으로 써먹었어요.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신이라고 부르고, 이 끝내 반항을 하고 말 안 듣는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불구자를 만들어서 써먹는. 신자의 원래 모양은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. 이게 뭐냐면 심장을 그대로 그린 거예요. 이거 뒤에 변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또 변해요. 이렇게, 이렇게. 그 다음에 이것이 변해가지고 이렇게, 이렇게, 이런 식으로 1, 2, 3 이렇게 변해요. 그 심장인데 사람들은 이것을 이 사람의 심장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건 오해예요. 주자는 말이죠. 주인 주자는 우리 보통 지금 이렇게 쓰잖아요. 그런데 이게 원래의 이 모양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겨가지고 그러죠. 이런 모양이에요. 이것이 뭐냐면 등잔이에요. 그리고 여기는 여기 이렇게 물론 돼 있겠죠. 그렇죠. 그래서 여기다가 불을 이렇게 탁 이렇게, 이렇게 기름이나 뭐 짐승 기름이나 넣어가지고 이렇게 불꽃, 불꽃, 그렇죠? 이게 주자의 원래 뜻은 말이죠. 등잔, 불꽃, 불꽃 주자예요. 그렇죠. 이렇게 되면서 이 주인 주자, 이런 뜻으로 쓰니까 한 점만 따로 떼가지고 이걸 불꽃주라 그러는데 원래 이 전체가 불꽃이라는 게 본 뜻이에요. 불을 관리하는 사람이라고 하면 그 집안 주인이 되겠죠. 그래서 주인 주자의 의미 가지고도 이 의미가 확대돼 가지고 군주, 임금까지도 뜻하게 된 거예요. 민주라는 이 단어는, 그렇죠? 서양에서 이 democracy라는 말이 들어왔을 때 일본 사람들이 democracy를 민주라고 번역을 했는 것이고, 그 이전의 민주, 수천 년 동안의 민주는 뭐냐면 민주는 바로 왕이에요. 민주는 왕이에요. 민의 주인이라는 말이에요. 이 고대에 쓰이는 모든 이 책 속에 있는 민주는 왕이라는 의미예요. 민이 정말 가장 중요한, 그렇죠?
이 국가의 그 구성원이잖아요. 그렇지만 옛날 원래 처음에 만들어질 때와 생각한다면 이 단어의 뜻은 완전히 180도 달라진 거예요. 180도. 민주라는 말도 왕이라는 말에서 지금 백성의 주인이라는 말로 완전히 바뀌었죠. 이것도 또한 180도. 맹자는 그 이름이 맹가잖아요. 그죠? 맹자인데, 맹자가 백성들이, 그렇죠? 민위, 위, 귀. 그리고 백성들이 가장 중요하고, 그 다음에 사, 이 사라는 것은 뭐냐면 토지신이에요. 땅귀신. 이 직은 뭐냐 하면, 직은 이 피직자지만 여기서는 곡식을 뜻해요. 곡식의 신. 사직, 차지, 차직이 그 다음으로 중요하고, 그 다음에, 그렇죠. 군, 임금은, 그렇죠. 임금은 뭐냐면, 이 위자는 마찬가지 위자예요. 경, 가볍다. 임금은 별거 아니야. 이 백성과 사직과 임금 가운데 임금이 제일 그 가벼운 거야. 임금은 시원찮은 놈 있으면 갈아치우고 바꿔버리면 되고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백성이다. 그래서 그 다음에 사직이다. 사직은 국가란 말이죠. 국가, 국토, 국가를 뜻하죠. 이러한 이 맹자의 사상이 바로 민본주의, 이걸 민본주의라고 그래가지고, 예, 참 그 맹자 사상이라 참 대단한 사상이 후대에 큰 영향을 끼쳤죠. 그 민주가 되기 전에는 민본이 이 바닥에 깔려 있었지만 사실은 이 봉건 사회에서 한 번도 민이 본이 돼본 적이 없잖아요. 그렇죠? 요즘도 완전한 민주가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건 모르겠는데 말로는 민주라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? 예, 사람의 심장을 갈라보는 일은 전설에 의하면 은나라 만렵쯤에 돼가지고 은나라 왕인 이 주라는 임금이 자기 삼촌인 이 비간이라는 사람이 하도 자기를 따라다니면서 귀찮게 하니까, 아, 소문에 막 성인의 심장에는 7개의 구멍이 있다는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고 심장을 열었다. 그 이전에는 사람의 심장을 뭐 열어보고 이런 일은 없었어요. 예, 그래서 그 당시에 과거에 희생으로 가장 많이 쓰는 것이 소잖아요. 소. 그렇죠? 이 소를 이 반을 완전히 갈라가 이 소를 반으로 가르는 것이 바로 이 글자가 반반자가 돼요. 그러니까 소를 반 가르다 이런 뜻이에요. 그렇죠? 그리고 반으로 가르는데 뭘 가르냐면 칼로 갈라요. 나눌 분자가 되잖아요. 그래서 옛날부터 소를 반 갈라가 제수품으로 썼기 때문에 소의 심장을, 이것은 그렇죠. 이 소의 심장을 그린 것이라고 봐야 된다. 이런 뜻이에요. 그 뒤에 이제 사람의 심장도 뜻하게 됐지만, 하여간 이게 마음이라는 뜻으로 널리 쓰여 있는데, 참, 이 동양 사상에서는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것이 이 마음이에요. 무엇보다도. 예, 마음이 참, 그렇죠. 중요한 것이죠.
여기에 대해서는 오늘 너무 길게 얘기하면 말이 길어지니까 말을 줄이고 다음에 좀 설명할 기회가 시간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만, 하여간 오늘 여러분 이 민심이라는 거, 그죠? 민심이라는 거가 민주라는 거, 그죠? 여기 민자, 심자, 주자 세 개의 글자를 오늘 공부하게 됐습니다.